안 믿는 사람은 생각하기를 교회 다니면 아프지도 않고 심지어는 죽지도 않고 뭐 일이 다 잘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교회 다닌 사람이 아픈다 또 죽은다 그러면은 핍박하고 놀립니다. 여러분, 교회 다닌다고 안 아프고 안 죽으면 대한민국에 병원이 왜 생기고 장례식장이 왜 있겠습니까? 그러면 교회 다니면 뭐 합니까? 교회 다녀도 아프고 교회 다녀도 죽으면 교회 다닐 이유가 없습니까? 그게 아니고 우리가 예수 믿으면 아프기도 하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여러분, 그때 우리가 그것을 이기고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의 이 줄을 잡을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살다 보면 생각지도 못한 뜻밖의 느닷없는 일들이 종종 우리에게 생기고 그게 또 막 겹치고 또 연속될 때도 있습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난이 내 개인에게나 또 우리 집안에 닥쳐옵니다. 어떤 사람은 갑자기 암 진단을 받기도 하는가 하면 또 뜻밖의 직장에서 실직당해서 벌어먹고 살 것이 없어 막막해질 때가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에게 고난이 막 닥쳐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찌할 바를 모르고 정말 방황할 때 그래도 나의 버팀목이 뭐냐? 여러분, 믿음이 있으면 이러한 모든 고난을 이겨낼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없기에 때로 어떤 사람은 부모를 죽여서 암매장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투신 자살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이제 도망가 숨은 사람도 있고 별짓을 다 하는데, 여러분, 믿음이 뭐냐? 믿음은 우리에게 큰 재산과 같은 것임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은요, 정말 신기한 거예요. 신기한 거. 우리가 믿음이 있으면요, 여러분 사형 선고를 받아서 죽은다고 그랬는데도 죽지 않고 살 수 있고 이길 수 있는 것이 바로 뭐냐면 여러분 믿음이라는 걸 아시기를 바랍니다. 신약의 대사도인 바울은 지금 전도하다가 다른 거 아니에요. 오직 전도하다가 그 이제 다른 복음을 전했다. 우리는 지금 유교라든지 불교 다른 사상을 갖고 있는데 무슨 예수냐 하고 이 전도했다는 이유로 로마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이 년 동안 재판을 이제 형을 확정하지 않고 계속 미결수로 미루고 있는 거죠. 그러니 얼마나 억울합니까? 죄목이 없으니까 죄를 확정하지 않고 미결수로 계속 감옥에 두고 있을 때 너무 답답해. 너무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기가 막힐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울 사도가 여기 빌립보 일 장 십팔 절 중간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뭐예요? 그리스도니. 내가 감옥 안에 있든지 뭐 감옥 밖에 있든지 어떤 수로 뭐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노라. 여러분, 무슨 일이든지 짜증을 내고 하는 것보다 여러분 기뻐하고 기분 좋게 하면은요, 일도 쉽고 일이 잘 풀리지만 여러분 막 짜증을 부리고 하면요, 뭐가 막 더 얽히게 되고 더 꼬이게 되고 더 막 예를 들어서 세워놓은 그 예를 들어서 뭐 지게도 짜증내면 자빠지네. 그럼 다시 또 짐을 리아카 이런 거 트럭에도 짐이 막 또 막 쏟아지는 거예요. 그럼 또 다시 다시 처음부터 다시 막 정리해. 근데 기분 좋으면요, 그런 것도 다 잘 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분 나쁠 때는요, 이상하게 여러분이 양념에다도 지금 요리하면서도 안 쳐야 될 간장을 부어불기도 하고 안 쳐야 될 막 소금을 갖다 엉뚱한 데 설탕인 줄 알고 막 들이 부숴가지고 짜서 못 먹게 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분 나쁘게 하는 것은 먹어도 독이 될 수 있어요. 항상 기분 좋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보는 이가 우리가 이렇게 다른 사람 같으면 야, 저런 거 하러 가면 지금 막 성질을 부리고 도달도달 할 텐데, 야, 믿는 사람이라 확실히 다르다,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이요, 평상시에는 믿음이 몰라. 그런데 이 고난을 닥쳐보니까 그 고난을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진짜 믿음이었는지 가짜 믿음이었는지가 구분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고난이라는 것은 아까 영상도 보았지요. 그분도 이 본죽 회사가 전국에 천칠백 개 계열사를 갖고 있는데 처음에는 해먹고 살 것이 없으니까 호떡 장사도 다 하고 포장마차 이렇게 하는데 막 단속반이 와서 엎고 막 그랬다 그러죠. 근데 그런 게 다 헛것이 아니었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자기를 하나님이 훈련시켜가지고 이렇게 계열사 천칠백 개 넘고 지금도 접수가 많이 됐다는. 목포에도 지금 두 개나 더 접수됐다 하더라고 보니까. 예?
하나님은 내게 고난 주시는 것이 결코 나를 버려서나 나를 무관심해서가 아니고 나를 하나님이 더 단단하게, 네? 비온 뒤에 땅이 다져진 것처럼 나를 하나님이 더 강하게 쓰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 볼까요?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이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고백합니다. 여기 본문 십이 절을 개역성경으로 써봤는데 같이 볼까요? 나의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의 진보가 된 줄 너희가 알기 원하노라. 내가 당한 이 지금은 일, 이 고난이, 여러분 이 내가 당한 이 일이 오히려 복음의 진보가 된다. 이 말은 내가 더 앞으로 전진해 나갈 수 있는 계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이번에 아픈 것이 오히려 더 큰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이번에 내가 힘든 일 당한 일이 있다면 하나님은 그 힘든 일을 통해서 나를 더 큰 은혜의 사람이 되게 하고자 하나님이 내게 고난을 선물로 주신 줄로 믿습니다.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한 가부 집사님, 혼자 살면서 아이들을 키우느라 회사에서 지금 이렇게 컴퓨터로 문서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손가락을 많이 써서 그런지 이 손가락이 득신거리고 아프기 시작한 거예요. 아, 이게 손가락 아프면은 컴퓨터 이게 타이핑 못하고 안 좋은데 어쩌지 걱정이 되는 거예요. 도저히 안 돼요. 병원에 가봤더니 하도 득신거렸더니 이 손가락을 절단해야 된다. 절단. 더 놔두면 안 되니까 이 손가락을 잘라야 된다. 그래서 목사님하고 상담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 이 손가락을 잘라야 된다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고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할 수 없죠. 손가락을 자르고 고무 손가락을 끼워서, 컴퓨터 할 때는 이렇게 요만큼 고무장, 이렇게 고무 손가락 끼잖아요. 이렇게 안 보이게 이렇게 딱 해서 고무 손가락하고 일하도록 해야지 어떻겠어요. 아, 그걸 알았습니다. 아무튼 이제 회사에다는 뭐 휴가를 내서 해외여행 간다 이렇게 핑계치고 병원에 입원해 가지고 손가락을 절단하고 고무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휴가 기간이 끝나니까 이제 회사에 다시 복귀해 출근합니다.
근데 딱 수의실에 가니까 수의가 부르는 거예요. 이름을 부르면서 이리 와보라. 예, 그랬더니 오늘 출근할 때 사장실로 오라겠다는 거예요. 아, 벌써 사장이 알고 자르려고 그러는구나. 아이고, 이제 나는 뭐 어디 먹고 살아. 걱정이 두근두근 하는 마음으로 사장실 똑똑 노크하고 사장실에 들어갔어요. 근데 세상에 느닷없는 일이 벌어졌어요. 사장님 말씀하기를, 당신 이력서에 보니까 당신이 학교 다닐 때 수학을 전공해서 이 통계를 잘 할 것 같다. 통계 매는 거. 그러니까 우리 지금 회사에 모든 들어가고 나가는 모든 걸 집계해서 이게 통계 자료를 잘 뽑아서 나한테 올리도록 하라. 대신에 내가 월급을 삼십 퍼센트 인상해 주겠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분이 목사님을 찾아가서 간증합니다. 목사님, 고난은 나를 정지 신호, 내 일을 멈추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다른 방향으로, 더 좋은 방향으로 이렇게 하나님이 인도하는 신호가 고난이었다. 할렐루야. 여러분도 때로 고난당합니까? 그럴 때 그 고난을 통해서 어떤 분은 생명의 소중함을 깨닫기도 하고, 사람 귀한 것을 알게 되기도 하고, 건강이 얼마나 귀한 축복인가를 알게 되기도 하고, 형제간이 얼마나 좋은 것인가, 사람이 얼마나 좋은 것인가, 이런 것을 만가지 만가지 깨닫는 것이 우리에게 당하는 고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 사도를 보면요, 바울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정말 대단한 사람인 것은 바울이 지금 이제 로마로 체포되어서 압송되어 갑니다. 끌려가고 있습니다. 그때 지금 높은 총독, 예? 국무총리 정도급 높은 사람 앞에 가서 전도합니다. 복음을 전합니다. 그랬더니 그 총독이 하는 말이, 바울아, 네가 미쳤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했다. 이렇게 말하면서 바울을 미쳤다고, 미친 사람이라고 놀리는 거예요. 그때 바울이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라 나는 온 정신으로 진심으로 내가 지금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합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내가 한 말은 한쪽 구석에서 이 로마에서만 이렇게 되어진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이 복음은 온 세상의 각처에 복음이 증거될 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 이 예수님의 사건은 작은 이스라엘 나라에서만 생긴 것이 아니고 지금 오대장, 육대주 전 세계 각처 사람 사는 곳이면 어디서든지 여러분 이 진리의 말씀이 전파되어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제 저 이십칠 장에 가면은요, 바울이 지금 배를 타고 배를 타고 가고 있어요. 큰 여객선을 타고 가고 있는데 지금 하루 배가 안 가면 여러분 이제 제주도 배가 하루 안 가면 돈이 얼마나 손해 나겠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직원들 월급은 줘야지. 에, 지금 아이, 그 여객선 그 비가 얼마나 되겠어? 아마 억 단위로 이렇게 될 것인데, 예? 한 번 안 가면 일억이 손해 난다, 예를 들어서. 그래서 이 배가 지금 태풍이 불고 있어요. 바람이 많이 부는데 손님이 이백칠십육 명 탄 배인데 바람 분데도 무리하게 선장하고 선주가, 아이, 이 선주 입장에서는 아이, 좀 무리해서라도 멀미한 사람이 있어도 아, 운항을 해야 돈을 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선장에게 오늘 항해가 가능하겠소? 예, 됩니다. 배를 막 무리해서 파도 쳐도 운항을 하는 거예요. 저 큰 바다에 나갔더니 막 파도가 얼마나 치는지 사람들이 막 멀미하고 배가 막 흔들리니까 바다에다 짐을 내 던지는 거예요. 다 던져. 그때 여러분 보세요. 바울 사도가 그 배에 같이 타 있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탁 선포합니다. 여러분, 이번 이 태풍으로 인해서 이 배가 지금 심한 고난을 당해서 배 안에 있는 많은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고 지금 우리가 이태하여 죽을까 막 울고불고 난리인데, 이번 이 항해는 여러분 생명에는 아무 지장이 없으니 안심하시오. 딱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보세요. 경험자의 말, 이 배 선주나 선장의 말은 굉장히 신뢰한데 바울이 한 말에 대해서는 아이 뭐 자기가 뭐 한다고 그래, 별로 안 믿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사자 바울이 말한 대로 그 배는 무사히, 생명에는 이태함이 없이 무사히 기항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하는 말에는요, 하나님이 배후에 함께한다는 사실을 믿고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귀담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은요, 한치의 거짓이 없고 전능하신 말씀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이 사순절 기간입니다. 사순절 지금 세 번째 주를 맞이하게 됐는데, 이 사순절에는 우리가 주님의 고난, 우리 주님이 왜 이 땅에 오셔서 금식하면서 우리의 이렇게 죄를 위해서 눈물로 통곡하고 기도하면서 이 사순절을 보냈는가? 유대인들은요, 유월절이라는 절기가 있어요. 우리나라 광복절하고 같은 이 유월절, 종살이 하다가 해방된 그날을 기념해서 딱 이 유월절 기간에는 그들이 아주 쓴나물, 잎모초같이 쓴나물, 세상 맛없는 그 이제 소다, 이스트 넣지 않는 딱딱한 찜찜한 빵을 막 먹습니다. 아이들이 엄마 왜 이런 걸 먹으라 그래? 맛이 없어요. 안 먹겠다 그래. 먹어야 돼. 왜요? 지금은 우리가 이 광복절과 같은 해방을 기념하는 거야. 이걸 먹어야 돼 하고 이 유월절을 지켜왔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우리 주님이 십자가를 앞에 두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십자가를 제가 져야 됩니까? 안 지면 안 됩니까? 하나님 앞에 막 울부짖습니다. 하나님이 대답을 안 해. 대답 안 한 것은 예, 해야 된다는 뜻이. 안 됨, 안 하면 안 됩니까? 그래도 대답이 없어. 그래서 결론이 뭐냐? 예수님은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 하고 기꺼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십자가를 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면서 내게도 십자가가 있어요. 때로는 그 십자가가 힘들다고 여러분 주변에 어떤 사람들은 자식을 낳았는데 기를 능력이 없어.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성폭행을 당해서 아이를 낳았다든지, 뭐 아이를 임신했는데 남편이 뭐 세상을 떠났다든지 무슨 일로 아이를 낳게 됐어요. 근데 주변에서 보세요. 야, 너 그 아이 붙들고 있으면 어떻게 할래? 버려라. 어떤 사람은 부잣집 대문에다 아이를 버려본 사람도 있어요. 과원에다 갖다 맡겨버리고 자기는 새 출발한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보세요. 그의 많은 온갖 십자가가 우리에게 많이, 십자가는 한마디로 말하면 고생하는 거예요. 고생하는 거. 여러분, 쉬운 게 아니에요. 너무 어렵고 정말 힘든 것이 십자가, 십자가.
그러나 이 십자가에 여러분 뭐가 있느냐? 십자가에 여러분 능력이 있게 되고, 십자가에 여러분 기적이 있고, 십자가에 여러분 사랑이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는 우리가 내게 어떤 무거운 짐에 십자가가 지금 내게 있다 그래도 그 십자가를 여러분 버리지 마시고 그것을 꽉 붙잡고 괴로워도 힘들어도 버티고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참 그것이 예, 멍청하고 어리석은 짓 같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삼십 년 지나고 오십 년 지나고 백 년 지나고 먼 훗날에 보니까 야, 그때 나는 그 십자가 버렸더라면 내 인생이 뭐가 됐을까? 오히려 내가 이 십자가를 붙들기 내가 떳떳하고 내가 당당하고 자랑스럽게 되는 것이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의 도가요, 멸망받을 사람이 볼 때는 미련한 거예요. 아이고 저 바보, 저 젊은 나이에 저 멀쩡한 사람이 저 지금 제정신이니까 뭐한데 저렇게 저런 고생을 해, 이럴 수가 있어요. 저도 내가 이 대중교회 개척할 때 교인 한 명도 없이 쫓겨나서 뭐 갈 데 없어서 개척한 것도 아닌데 내가 예? 사례금 삼십만 원, 여러분 이십삼 년 전에 삼십만 원 받은 사람이 있어요? 내 주변에 웬만한 사람들은 그때도 이백만 원 이렇게 다 받더라고. 예? 근데 내가 삼십만 원 정해갖고 대중교회를 시작했다니까. 왜? 선교하면 좋겠다. 선교하고 싶다. 할렐루야. 선교하려고 선교. 다른 데는 막 선교하려면 다른 건 뭐 교회 차 사야 돼요. 그런 거 하려면 뭐, 예? 뭐 또 해야 돼요 하고 선교를 싫어하더라고. 선교. 선교는 뭐요? 우리가 쓸 데 있어도 덜 쓰고 나눠주고 베풀어주는 것이 선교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 뭐, 예? 이 항존직들에게 선교가 싫으면 다른 교회로 가라 그래도 우리는 선교가 우선이다. 할렐루야. 한 달에 이백만 원 이상 이렇게 선교비를 보내주고 더도 몽탱이로도 보내주려고. 왜? 하나님이 가장 원하는 것이 바로 선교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십자가, 이 십자가를 우리가 사랑해야 돼. 십자가를 막 드러내고 싶어서 어떤 사람은 배지로도 목걸이로도 십자가를 이렇게 하는데 그것이 액세서리에 불과하면 안 돼. 그냥 뻔으로만이 아니라 정말 나는 이 십자가 없는 삶은 헛된 허무한 인생이다 하고 십자가를 붙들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유명한 우리 주기철 목사님, 순교당한 이 목사님은 보니까 일본 순사들이 예배당에 쳐들어와 가지고 주기철! 막 부르는 거예요. 나와! 십자가를 땅에 딱 눕혀놓고 못을 뽀죽뽀죽 박아놓고 딱 이러는 거예요. 너가 오늘 살려면 이 십자가에 침을 뱉고 이 십자가 옆으로 돌아와라. 신발 벗어. 양말도 벗어. 맨발로. 대신에 오늘 죽으려면 죽으려면 그 십자가, 네가 진짜 주님을 사랑하면 십자가를 밟고 오라라는 거예요. 십자가. 그런데 못이 박아졌는데, 예? 살려면 십자가 옆으로 침, 십자가에 침 뱉고 옆으로 그냥 뛰어오라는 거예요. 근데 저 뒤에서 사모님이, 목사님! 한 번도 하나님이 당신을 배반한 적이 없다. 근데 당신 오늘 살라고 십자가 배반하면 되겠어요? 자식들은 내가 책임질 테니까 당신은 하늘나라 가시오. 할렐루야. 당신 하늘나라 가시오. 그래서 눈물을 떨치고 온 교인들이 막 아우성을 치고 울부짖고 막 목사님 목사님 울부짖는데 십자가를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피 흘리면서 그 위로 걸어가는. 여러분, 그 피의 결과가 오늘날 한국교회를 만들어낸 줄로 믿습니다. 그 결과가 주기철 목사님 집안의 손자 같은 분이 인천 주안장로교회 주승중 목사님, 만 명이 넘는 큰 교회 목사님이 되었어요. 여러분, 공짜는 없는 거예요. 공짜는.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주어진 십자가가 아무리 어려워도 남한테는 맡기지 마시고 기꺼이 지시면 반드시 하나님 우리에게 상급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